여성 창업의 꿈을 응원하는 양주시 꿈마루가 함께 가는 프리마켓을 개최해 창업에 대한 자신감을 북돋아 주었습니다. 양주시 꿈마루는 여성들을 위한 창업 특강, 전문가 컨설팅, 창업 상담 등 여성 창업자들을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해오고 있는데요. 여성 창업에 날개를 달아주는 꿈마루는 창업을 앞두고 오픈 매장이 필요한 초기 예비 창업자가 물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함께 가는 프리마켓을 열어 창업이 막연하게만 느껴지던 이들에게 본보기가 되어주었습니다. 프리마켓에는 여성 창업자들이 자신의 재능을 발휘해 직접 만든 LED 조명 등, 사과식초, 아동의류, 수공예품 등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각양각색의 아이템들이 진열돼 창업의 다양성을 보여줬는데요. 프리마켓은 판매자인 예비 창업자들이 창업에 대한 자신감을 얻고 창업준비 지망생들은 제품의 아이디어를 얻어 서로 간 정보 공유를 통해 창업을 위한 시작점이 되었습니다.
딴 것보다도 우선은 이제 나만의 아이템만 있으면 성공을 할 수 있는데 반드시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미리 이제 창업하기 전에 SNS 교육이나 다양하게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꿈마루에서 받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우리 프리마켓을 통해 가지고 이런 제품들을 홍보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요. 사업할 맛이 납니다.
여성들의 창업이 보다 활성화되고 여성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여성 친화도시 양주시가 더 아름다워질 텐데요. 여성 창업의 꿈을 이루고 싶다면 여성 창업자의 성공 파트너 양주시 꿈마루와 함께하시기 바랍니다.